자, 안녕하세요, 피큐큐입니다. 이번 판은 열혈 스카이 전설 스킨을 끼고 한번 게임을 해볼 건데요. 어, 열혈 스카이도 나오고 나서, 출시되고 나서 제가 한 판도 안 쓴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번 어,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수정조각 두 개 <clears throat> 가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회복 연고도 있고 그 정글 캠프에 있는 힐몬 먹으면은 어, 피가 굉장히 빨리 찰 것 같기 때문에 꽤 좋은 선택이 아닐까 싶어요. 그나저나 음, 레인이 아무래도 회복 그 빨간 약이 사라지다 보니까 다들 창가의 고서를 가가지고 유지력을 높여주려는 게 보이네.
물러서!
뭐야 얜.
마하 이 정도는 밟아줘야지.
이야, 저건 뭐냐? 날다람쥐 같은 거. <laughs> 뭐야 저거. 아니 당황, 당황스럽네? 아니 저거 뭐야? 아니 갑자기 등장해가지고 존나 멋있게 등장하더니 갑자기 없어 보이는 퇴장 뭐냐고.
이 정도는 유니언도 한다고.
어, 얘 왜 이렇게 한다냐?
당신이 적을 제압했습니다.
고고싱!
감히 정글이 큐큐 행님인데 중앙 장로를 먹을라 그래? 음, 안 되는 거죠 그런 건.
열일곱 조각으로 나.
오케이. 야, 얘 좀 아프다. 튀어야겠다.
필승!
안쪽 있나? 다 먹은 거 아니겠지? 아니 왜 지가 다 먹어? <laughs> 카정은 내가 갔는데? 아니 얼탱이가 없네? 뭐 같이 뭐 크자 이런 건가? 어, 저것도 처먹네? 이거 먹는 속도가 왜 이렇게 빠른 거야 얘넨?
즐겨보자고.
아, 얘네 팀랭인가?
아군이 죽었습니다.
목표 고정!
어, 살려줘.
정의
<clears throat> 레밍이야 저거? 미쳤네. 신박한데? 아, 연고가 뭐라 해야 되지? <clears throat> 먹어도, 먹어도 템창이 있어가지고 존나 불편한 것 같아.
그래, 달려봐.
<clears throat> 음, 끝이 않아요, 여러분들? 원래 포션 같은 경우는 다 먹으면은 필요 없으면은 이제 다 떨어졌으면은 템창이 없어져 버려가지고 조금 괜찮았는데 템창이 연고는 다 먹어도 있어 버리니까.
적기 도착.
어, 중앙 장로 진짜 먹기 편해졌네. 엄청 약해졌네. 원래 그래도 쿨 두 번 정도는 돌려야 되는데.
강해졌습니다.
시시해. 강력 지점 확보.
그리고 스카이 미러전이 또 보는 맛이 개꿀잼입니다, 여러분들. 내려가서 얼음 불꽃 사와야겠다. 아, 얘 왜 이렇게 안 달아?
꼬리를 잡으시겠다. 너무 쉬워.
적 영웅이 죽었습니다.
이 정도는 밟아줘야지. 엄마야! 경의를 표하라!
<clears throat> 집 갔다 올게요. 벌써 육 렙. 아, 레, 레밍 저거 뭐냐, 진짜? 근데 은근히 단단한데?
필승!
신박하다. 레밍은 진짜 생각도 못했는데.
이 정도는
나보다 더한 사람이 존재하다니. 안다는 것 봐라, 체력.
와,
두렵지 않아.
한 번 잘못 그거 무차별 사격 날렸다고 수리기둥이랑 바로 죽어버리네. 야, 수준 뭐야? 왜 이렇게 잘해 다들. 글레이브 로밍보다 어그로 개오지는 것 같은데? 어그로 핑퐁? 그렇지 않아요? 레자? 아이, 뭐하는 새끼지 이거?
간섭하지 마.
끝나갑니다.
집을 쳐가야지. <clears throat> 정글을 먹고 있네. 와, 이런 판은 던져야 되는데.
계속 달려봐.
와, 스카이일 때 레자 상대로 진짜 어려운데요, 스카이가? 딜을 넣기가 어려운데? 그냥?
물러서!
바로 B스킬로 옆으로 비껴버리니까
도착!
왠지 또 먹으려 그랬던 것 같은데. 내려가서
시시해.
스킨이 이쁘긴 이쁘다 확실히. 베인글로리가 스킨 만드는 기술이 날이 갈수록 늘어가고 있어. 아, 그걸 밀치면 어쩌자는 거지?
당신이 적을 제압했습니다.
어, 힐몹 떴다. 힐몹 먹으면 피가 엄청 많이 찹니다 진짜.
적 영웅이 죽었습니다.
경의를 표하라!
아군이
아, 이드리스도 한 판 하고 싶네 신스킨 끼고.
오지마. 서린아. 어, 정글에서 서린 만나니까 누누 만난 기분이네. <laughs> 나중에는 누누처럼 먹는 정글못 먹는 그런 챔피언도 나오겠죠?
아, 이
그런 거 있으면 진짜 재밌겠다. 뭐라 해야 되지? 조금 신박한 캐릭터가 나왔으면 좋겠어. 뭐 터렛을 만들든가 아니면은 미니언을 먹든가 아니면 버프를 주는 캐릭이라든지 그런 캐릭터들 좀 나오면 재밌을 것 같은데.
열일곱 조각 즐겨보자고.
어, 왜 이렇게 안 다냐?
당신 적을 제압 영웅이 죽었습니다.
와,
열일곱 조각으로
와, 풀 스택 맞췄다, 씨.
너무 쉬워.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신화의 종말 드디어 떴습니다. 와, 너무 노딜이야, 스카이. 데미지가 왜 이렇게 안 나와? 응? 근데 레자 <laughs> 로밍이 썩 좋아 보이진 않는다.
공주 빠이.
영웅이 죽었습니다. 당신을 제압합니다.
나이스.
적을 제압했습니다.
신발 킬 때 이 빨간 색깔 이게 쭉 나오는 게 진짜 멋있네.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정글 털고 가야지. 안돼, 친구야. 죽어 그러다. 조심해. 한번 살려주는다.
요령의 보유를 획득했습니다.
또 까불어? 와, 씨.
당신의 공격이 제압되었습니다. 죽었습니다.
와, 배치기 오진다. <laughs> 아, 서린줄도 처음 나왔을 때 센세이션이었는데. 아니, 저거 왜 안 밀지? 근데? 많은 걸 기대하지 말자. 자, 수정강화제 마시고 싸우면은 될 것 같은데 질 것 같진 않아요 지금. 너무 성장이 잘 돼 있어서. 저 지금 독보적으로 십일 레벨이거든요. 우리 팀도 구 레벨인데.
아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음, 근데 삼 번.
이 정도는 유니어도 한다고. 이거나 먹어라.
자, 오오이 찍어주도록 하죠. 어, 기절 먹은 거 실화냐? 피해주시고.
물러서.
넌 못 도망치지. 와, 도망치네? 저거 개사기네 진짜.
아군이 죽었습니다. 이 상점은 적의 연속 킬을 차단했습니다.
어딨냐 레자? 진짜 술래잡기 캐릭터 오진다. 아, 예측했는데 조금 아쉽다.
마하 이 정도는 밟아줘야지.
진짜 대단한 캐릭터다.
물러서.
신발 좀 살게요. 너무 느려.
즐겨보자고.
지금 삼 코어 나와 있어가지고 꽤 세거든요.
겠다.
금강 채굴이 거의 끝났습니다.
나이스.
제 인상적입니다.
마무리.
적 영웅이 죽었습니다. 적 영웅이 죽었습니다.
나이스. 삼 차를 밀러 갑시다. 아, 게임이 굉장히 무난하죠? 이제는?
쉬어.
아, 템 한번 싸우고, 아니, 뜨고 싸우고 싶은데.
제압했습니다. 더블 킬. 당신은 무적입니다. 당신이 적을 제압했습니다.
나이스. 이거 안 끝날 것 같은데. 크라켄 먹고 끝내지. 저거 부신다 해도 저희가 더블유피가 조금 애매해가지고 쌍둥이는 다, 다 부셨을 것 같긴 한데 마지막에 한 명 잡히면 크라켄 뺏길 수도 있어가지고 그냥 안전하게 죽어야지.
믿을 수 없는 실력입니다.
힐몹까지 먹어주면 풀템일 것 같네요. 아니, 풀피 될 것 같네요.
당신이 적을 제압했습니다.
딜이 이제 조금 나옵니다. 아, 얜 왜 나만 보는 거야? <laughs> 이거 쳐서 끝내. 끝났네요.
죽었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영상은 아마 어, 뭘 찍을지는 모르겠는데 또 생각나면은 찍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여기까지 스카이였습니다.